원희룡 K.O 시켜버린 김동연 경기도지사 이야기입니다. 노선 변경 14건, 2건은 아예 예타 면제 뭐 이러면서 KO를 시켜버렸는데 내용을 좀 볼게요. 김동연 경기지사가 국토부의 주장을 조목조목 따지며 재반박하고 나선다. 김동연 지사는 국토부는 예비타당성 조사 후 시종점이 변경된 고속도로 사업이 14건이나 된다면서 이례적이 아니라고 해명한 바 있으나 이는 사실과 다르다. 경기도가 조사한 결과 국토부가 제시한 14건 중 2건은 아예 예비타당성 조사가 면제된 사업이고 나머지 12건 중 11건은 2012년 이전 사업이다. 2012년 생긴 기획재정부 총사업비 관리 지침에는 예비타당성 조사 후 노선의 3분의 1 이상이 변경될 경우에는 기재부와 반드시 협의해야 한다는 규정이 생겼다. 그 후로는 어렵게 통과시킨 예비타당성 조사를 다시 해야 할 가능성 때문에 노선을 함부로 변경하지 못했다. 실제 2012년 이후 종점이 변경된 사례는 노선이 5%만 변경된 계양 강화 고속도로 한 건이다. 김동연 지사는 이번 서울 양평 고속도로 변경안은 2012년 이후 노선의 3분의 1 이상이 변경된 최초의 사례인데 기재부 협의도 거치지 않은 채 최적안으로 확정됐다. 국토부가 주장하는 노선 변경 이유와 과정을 그대로 받아들이기엔 지나치게 비정상적이고 이례적이다. 김 지사는 이미 예비 타당성 조사를 통과한 국토부의 원안을 즉시 추진해야 한다고도 강력히 주장했는데요. 기재부 예타 조사 과정에서 비용, 수요, 편익 등이 검증된 국토부 원안은 논란 없이 빠르게 추진할 수 있는 해법이다. 현재 상태에서 가장 현실적인 해법은 불필요한 논쟁과 국론 분열을 일으키는 의혹으로부터 자유롭고 수도권 교통난 해소라는 애초의 목적에 부합하며 당장 신속하게 추진할 수 있어야 한다. 국민적 의혹에 휩싸인 노선 변경 사업을 밀어붙이는 것은 대다수 국민이 기대하는 정의에도 반하는 일이다. 서울 양평 고속도로와 서울 양양 고속도로의 연결을 추진하겠다고도 했는데요. 국토부 원안이 추진된다면 경기도는 서울 양양 고속도로 연결 타당성에 대한 연구 용역을 먼저 준비하겠다. 서울 양양 고속도로의 교통 수요가 분산되면 주말에 서울에서 강릉까지 6시간이 넘게 걸리는 전 국민의 교통 불편을 해소할 수 있다. 김동연 지사는 기자회견 내내 누가 노선 변경을 주도했는지, 어떤 근거와 절차로 노선 변경이 이루어졌는지 등을 반드시 따져야 한다고 강조했어요. 국토부가 전부 공개했다는 자료를 아무리 살펴봐도 노선의 경제성을 검토하기 위해 꼭 필요한 공사비, 보상비 등 세부 비용 산정 자료가 없다. 진짜 일타 강사 등장했습니다. 이 양반 경제관료 출신이란 말이에요. 기재부 출신이에요. 그리고 예타 겁나 많이 해본 사람이에요. 하나하나 찝어서 원희룡과 국토부가 거짓말한 거 다 찝어냈단 말이야. 이제 이거 가지고 어떻게 반박할 건데? 반박 못합니다. 자, 그리고 이 기사에서 정리 안 된 것도 있어서 좀 갖고 왔는데요. 마지막으로 공개된 자료를 보니 국토부 주장과 완전히 반대되는 내용들이 있더라. 국토부 원안 노선의 단점으로 전원주택, 펜션 등을 많이 통과해서 민원이 우려된다는 점을 꼽았다는 거예요. 자, 변경한 이유가 원안으로 가면 전원주택, 펜션 이런 지역을 딱 통과해. 그러면 시끄럽다고 민원이 많이 들어온다. 그래서 변경한 거다라는 이야기가 들어가 있었다. 그런데 국토부 공개자료를 자세히 살펴보면 정반대다. 원안 노선은 1744세대 3651명이 거주하는 4개 마을을 지나는 데 비해 변경한 대안 노선은 8570세대 18,130명이 거주하는 10개 마을을 지나간다. 원안보다 5배가 많다. 국토부 자료로 볼 때 더 많은 민원이 우려되는 노선은 대안 노선, 즉 김건희 종점이다. 어떡할 거야? 답해봐. 이렇게 나가죠. 이 양반 우리랑 결이 안 맞을 수도 있어요. 그런데 해먹는 인간은 아닙니다. 우리가 기대하는 이재명만큼 능력이 있는 사람이 아닐 수는 있어요. 근데 해먹는 인간은 아니에요. 자신의 사리사욕을 위해서 양심을 팔아먹는 사람은 아니야. 그런데 이 사람이 이재명과 같은 길을 가줄 거냐 안 가줄 거냐, 우리는 그게 중요하잖아. 그거는 아직까지 미지수인 건 맞습니다. 자, 여러분들 김동연이 이렇게 딱 나오니까 딱 드는 생각 안 드세요? 경기도지사의 윤석열이 김은혜를 그렇게 밀었던 이유가 나왔다. 자, 경기도지사에 유승민이 나왔는데 김은혜를 밀어 넣으려고 난리를 쳤어. 왜 그랬을까? 이거잖아. 해먹으려고. 경기도에 최은순 김건희 땅이 얼마나 많은데 김동연이 없었으면, 김은혜였으면 이게 이렇게 시끄러웠겠어요? 김은혜를 엄청 민 이유가 이제 딱 나오죠. 유승민이 경기도지사가 돼도 해먹는데 지장이 있다. 김은혜야! 그렇게 김은혜를 푸시한 이유가 이제서야 드러난 거다. 김은혜한테 겨우 이겼단 말이에요. 김동연이 안 됐으면 이런 말 나왔겠냐고. 김은혜가 됐어 봐. 일사천리로 진행했을 겁니다. 김동연이 있어서 그래도 든든하잖아. 말씀드리지만 김동연이 이재명 편인지 아닌지는 몰라. 이재명만큼 도지사로서 엄청 일을 잘하느냐, 그 정도 급은 아니야. 이재명은 행정력으로는 신급이잖아. 신급이라서 웬만한 사람이 이재명과 비교하는 건 어렵습니다. 그런데 김동연은 일하는 걸 이렇게 보면 인간계에서는 굉장히 상위권인 건 맞습니다. 그리고 사리사욕 때문에 양심을 팔아넘기는 사람이 아니라는 것도 맞습니다. 이렇게 국토부의 원희룡의 허점, 국토부의 헛소리를 조목조목 짚어주는 건 도움이 되죠. 김동연 지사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이 국토부의 김건희 도로 이 헛소리 따박따박 짚어서 같이 좀 잘 싸워봅시다. 김동연 지사도 도지사 한번 해보고 도지사 한 3선까지, 경기도 한 3선까지 해보면 실력 나올 거 아닙니까? 그때 되면 아, 김동연도 대통령 시켜도 되겠어, 이런 얘기 나올 수도 있어요. 열심히 잘 하시고 기왕이면 이재명과 같은 길을 가주시면 고맙겠지만 그건 아닌 것 같아서. <laughs> 자, 아무튼 잘했다. 예, 잘했다. 아무튼.